안녕하세요. 자, 잼파입니다. 오늘 게스트 바로 선우!
예!
자, 오늘 도둑편 찍을 거고요. 음? 음? 어, 아, 일단 어쨌든 오늘 영상 경찰과 도둑 찍을 거고요. 재미있게 봐주세요.
예?
아, 야, 선우야.
응.
너 배, 배 안 아파?
배 아픈데 좀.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나도 갔다.
갔나? 아, 시원하다.
어, 시원해.
어, 야, 우리 축구공 잘 있나?
어?
자, 축구해볼.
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야, 여기 있나 보다. 우리가 여기다 뒀을 수도 있어.
어, 그래.
어, 뭐야?
뭐?
없어? 여기 없는데?
어?
아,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설마 도둑이
그런가? 아, 진짜. 우리가 도둑을 잡는다 해도. 어, 야, 잠깐만. 저, 저, 짜고. 이쪽으로 쭉 가면 돼.
그래.
그래서 되돌아보겠지. 야, 빨리. 어, 뭐야, 아까 무슨 소리가 난 것 같은데. 야, 우리 이쪽으로 가자.
그래.
빨리 잡아야 돼. 아, 하나 갔다. 아, 빨리 와.